미국 야구계가 한국 선수 한 명 때문에 완전히 뒤바뀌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가 보여주고 있는 경이로운 퍼포먼스는 단순한 개인의 성과를 넘어서 메이저리그 전체의 패러다임을 흔들고 있습니다. 특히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의 시즌 첫 맞대결에서 보여준 그의 플레이는 미국 야구 전문가들조차 혀를 내두르게 만드는 수준이었죠. 이정후라는 이름 자체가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하나의 브랜드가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그의 등장은 단순히 한 명의 외국인 선수가 미국 무대에 진출한다는 의미를 훨씬 뛰어넘고 있어요. 이는 아시아 야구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역사적 순간이자 한국 야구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각인시키는 결정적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다저 스타디움에서 벌어진 이 경기는 그저 평범한 정규 시즌 한 게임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동양과 서양의 야구 철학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문명사적 대결이었고 그 중심에 이정후가 서 있었던 거죠. 미국 현지 해설진들이 경기 내내 이정후의 플레이에 감탄사를 연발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야마모토 요시노부라는 투수를 분석해보면 올 시즌 내셔널리그 평균 자책점 3위를 기록하고 있는 정상급 투수입니다. 13경기에서 6승 4패, 평균 자책점 2.2라는 수치는 메이저리그에서도 최정상급에 해당하는 성적이에요. 그의 주무기인 스플리터는 너클볼과 유사한 궤적으로 타자들을 속여내는 마력적인 구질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이런 최정상급 투수를 상대로도 전혀 위축되지 않고 자신만의 색깔을 명확히 보여줬습니다. 첫 번째 타석에서부터 그의 탁월한 타격 센스가 드러났는데 99마일의 강타를 만들어낸 것은 그저 우연이 아니었죠. 배트의 중앙에 정확히 맞춘 그 타구는 수비 시프트가 아니었다면 확실한 안타였을 정도로 완벽한 임팩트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정후의 선구안과 상황 판단 능력입니다. 두 번째 타석에서 보여준 6구 승부는 그야말로 예술 그 자체였어요. 야마모토가 자신의 필살기인 스플리터를 던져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기다린 후 볼넷을 얻어낸 것은 최고 수준의 야구 지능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정후가 7경기에서 8개의 볼넷을 기록했다는 통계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메이저리그 투수들이 이정후를 얼마나 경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지표이면서 동시에 이정후가 얼마나 뛰어난 상황 판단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데이터입니다. 리드오프 타자로서 이정후가 보여주고 있는 역할 수행 능력은 그동안 메이저리그에서 보기 드문 수준입니다. 리드오프의 핵심은 단순히 안타를 치는 것이 아니라 상대 투수의 리듬을 깨뜨리고 팀 공격의 물꼬를 트는 것인데 이정후는 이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구사하고 있어요. 특히 투수의 심리를 교란시키는 그의 능력은 정말 탁월합니다. 야마모토 같은 최정상급 투수도 이정후에게 볼넷을 내준 후 심리적으로 흔들려 연속으로 주자를 내보내며 만루 상황을 만들었고 결국 만루 홈런을 맞아 4점을 한꺼번에 실점하게 됐거든요.
이는 이정후 한 명의 볼넷이 만들어낸 엄청난 파급 효과였습니다. 세 번째 타석에서 99.1마일의 강타를 만들어낸 것도 놀라운 장면이었습니다. 이 정도 타구 속도는 메이저리그에서도 상위 5% 안에 드는 수준이에요. 비록 이루수 정면으로 향해 아웃됐지만 그 타구의 강도는 수비수가 공을 놓칠 정도였다는 점에서 이정후의 파워를 증명하는 사례였습니다. 미국 현지 해설진들이 이정후의 플레이를 평가하면서 지속적으로 언급한 것은 그의 완성도였습니다. 데뷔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베테랑 선수들도 쉽게 구사하지 못하는 고도의 기술들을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는 한국 야구 시스템의 우수성을 방증하는 동시에 이정후 개인의 천재성을 입증하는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타석에서도 이정후는 끈질긴 승부를 이어갔습니다. 좌완 투수 로블레스키를 상대로 여러 개의 커트를 만들어내며 상대 투수에게 많은 구수를 소모하게 만든 것은 팀을 위한 희생정신의 발로였어요. 비록 결과적으로는 아웃됐지만 투수의 체력을 소모시키고 팀 동료들에게 상대 투수의 구질을 파악할 기회를 제공한 것은 진정한 리더십의 표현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타석까지 가면서 이정후가 보여준 일관성 있는 플레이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매 타석마다 다른 상황, 다른 투수, 다른 구질에 직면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타격 철학을 굽히지 않고 끝까지 관철해낸 것은 최고 수준의 멘탈 강보를 보여주는 사례였어요. 김혜성이 이날 경기에 선발 출전하지 못한 것은 아쉬운 대목이었지만 그 자체로도 흥미로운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김혜성의 현재 성적을 보면 29경기에서 타율 3할 9푼 1, 2, 출루율 0.435, 장타율 0.56이라는 놀라운 수치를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에 6번의 도루 시도 모두 성공이라는 완벽한 주루 능력까지 더해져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김혜성이 2루수, 유격수, 중견수 세 포지션을 모두 완벽하게 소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유틸리티 플레이어로서의 가치는 메이저리그에서 매우 높게 평가받는 능력이에요. 하지만 이처럼 뛰어난 성적에도 불구하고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된 것은 다저스가 얼마나 깊이 있는 로스터를 보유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김혜성이 경기 전 인터뷰에서 보여준 겸손한 태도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했다면서도 이정후와 같은 경기장에 있다는 것 자체로 재미있다고 말한 것은 진정한 스포츠맨십의 표현이었어요. 이런 마인드셋이야말로 한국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서 성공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정후의 플레이 스타일을 자세히 분석해보면 그는 단순히 개인 기록만을 추구하는 선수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타자로서의 역할에 충실하면서도 팀의 승리를 위해 자신을 희생할 줄 아는 진정한 팀 플레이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는 한국 야구 문화의 장점이 메이저리그 무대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상대 투수와의 심리전에서 보여준 이정후의 노련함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초보자처럼 성급하게 배트를 휘두르지 않고 끝까지 기다리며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가는 모습은 10년 이상의 메이저리그 경험을 가진 베테랑 선수들의 플레이와 다를 바가 없었어요. 이정후의 타격 메커니즘을 기술적으로 분석해보면 그의 스윙은 매우 컴팩트하면서도 파워풀합니다. 99마일이 넘는 타구 속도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완벽한 타이밍과 정확한 임팩트 포인트, 그리고 효율적인 체중 이동이 조화를 이룬 결과예요. 이런 기술적 완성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수년간의 체계적인 훈련과 끊임없는 자기개발의 산물입니다. 메이저리그 역사를 돌아보면 아시아 출신 선수들이 처음 진출했을 때 겪었던 어려움들이 많았습니다. 문화적 차이, 언어 장벽, 다른 야구 환경 등 수많은 난관들이 있었죠. 하지만 이정후는 이런 모든 어려움들을 이미 극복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 개인의 뛰어난 적응력도 있지만 한국 야구계가 그동안 축적해온 메이저리그 진출 노하우가 체계적으로 전수된 결과이기도 해요. 이정후가 보여주고 있는 플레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우수성을 넘어서 야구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매 순간순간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최적의 선택을 하는 능력은 야구 지능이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예요. 이런 종합적 능력은 메이저리그에서도 최상위권 선수들만이 보유하고 있는 특별한 재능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라는 팀의 특성도 이정후에게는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이언츠는 전통적으로 팀워크를 중시하고 선수 개개인의 특성을 살려주는 구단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환경은 이정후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 팬들의 반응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이정후의 플레이 스타일이 화려하고 자극적이기보다는 묵묵하고 성실한 타입이지만 바로 그런 점이 미국 야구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고 있어요. 진정한 야구의 본질을 이해하고 있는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죠. 이정후의 수비 능력도 주목할 만합니다. 중견수로서 보여주는 그의 수비 범위와 판단력은 메이저리그 평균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이에요. 특히 타구 판단 능력과 빠른 첫걸음은 타고난 야구 센스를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이런 종합적인 능력은 팀에서 그를 더욱 가치 있는 선수로 만들어주고 있어요. 야마모토 요시노부와의 대결에서 보여준 이정후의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일본의 최정상급 투수를 상대로도 전혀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더욱 공격적으로 나선 것은 강한 승부욕과 자신감의 표현이었어요. 이는 한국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정신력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기술적 능력뿐만 아니라 강한 멘탈과 적응력이 필수적입니다. 이정후는 이 모든 요소들을 고루 갖추고 있으면서 특히 압박감 속에서도 자신의 플레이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탁월해요. 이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자이언츠가 5대1로 승리한 것도 의미가 큽니다. 이정후가 리드오프로서 제 역할을 다했고 그것이 팀 승리로 이어졌다는 것은 개인의 성과가 팀 성과와 직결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였어요. 이런 경험들이 축적될수록 이정후는 더욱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펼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 야구의 위상도 이정후와 김혜성의 활약으로 인해 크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라는 세계 최고 수준의 무대에서 두 명의 한국 선수가 동시에 뛰어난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것은 한국 야구 시스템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입증하는 것이나 다름없어요. 특히 이정후가 보여주고 있는 플레이는 단순히 개인의 재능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체계적인 훈련과 과학적인 접근 방법의 결과물입니다. 이는 한국 야구가 더 이상 감에 의존하는 야구가 아니라 데이터와 분석에 기반한 현대적 야구로 발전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예요. 이정후의 앞으로의 시즌도 기대가 됩니다. 현재까지 보여준 모습을 바탕으로 추정해보면 그는 메이저리그 신인상 경쟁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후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나아가 올스타 게임 출전이나 팀의 플레이오프 진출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야구 미디어들도 이정후에 대한 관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의 플레이 스타일과 성격, 배경 등에 대한 심층 취재들이 이어지고 있고 모든 평가가 긍정적이에요. 이는 이정후가 단순히 실력만 뛰어난 선수가 아니라 인격적으로도 훌륭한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 야구 팬들에게도 이정후의 활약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라는 꿈의 무대에서 한국 선수가 당당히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것은 모든 한국인들에게 자긍심을 안겨주고 있어요. 특히 젊은 야구 선수들에게는 꿈과 희망을 주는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이정후의 성공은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서 한국 스포츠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의 선수들에게도 해외 진출에 대한 자신감을 심어주고 있고 한국 스포츠의 글로벌 경쟁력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어요. 메이저리그라는 무대는 전 세계에서 가장 수준 높은 야구 리그입니다. 이곳에서 성공한다는 것은 단순히 야구를 잘한다는 의미를 넘어서 글로벌 스탠다드를 만족시킨다는 뜻이에요. 이정후가 이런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것은 한국의 모든 분야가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앞으로도 이정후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한 시즌 한 시즌이 모두 새로운 도전이고 새로운 기회가 될 거예요. 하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을 바탕으로 판단해보면 그는 분명히 메이저리그 역사의 한국 선수로서 뚜렷한 족적을 남길 것입니다. 이정후의 플레이를 지켜보는 것은 단순히 야구 경기를 관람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의 모든 타석, 모든 수비, 모든 순간이 한국 야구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는 과정이에요. 우리는 지금 역사적 순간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